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10월에 쥐띠 별자리에게 주어지는 사랑 운세와 애인 감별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2023년 10월 쥐띠 별자리는 사랑과 애정에 대한 특별한 기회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달은 뜨거운 열정과 로맨틱한 분위기가 가득할 것이며 유선한 대화와 서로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이달에는 알뜰하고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이상적인 애인을 찾기 위해서는 급한 결정을 내리지 않고 깊이 생각하고 탐색해야 합니다. 외적으로만 눈에 띄는 사람보다 진실하고 깊이 있는 대화와 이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기 사랑에 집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달은 자기 자신을 위한 돌봄과 사랑을 추구해야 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고 개발하며 자기 안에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인 감별법은 실제로 더 중요한 주제입니다. 애인을 감별하려면 다음과 같은 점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신뢰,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느끼는지 확인하세요. 상대방이 말과 행동이 일치하며 약속을 지키고 신뢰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세요. 소통, 쥐띠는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상대방과의 대화와 솔직한 의사소통이 잘 되는지 확인하세요. 공감과 이해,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서로에게서 지지와 이해를 받을 수 있는지를 살펴보세요. 공동 목표, 공동의 목표와 가치를 공유하는 것은 관계를 더 견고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의 관계가 어떤 방식으로 성장하는지를 고민하세요. 무리한 기대, 상대방에게 무리한 기대를 갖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모든 사람은 완벽하지 않으며 상대방의 결점과 장점을 이해하고 수용하세요. 애인을 감별하고 관계를 향상시키려면 항상 상대방과의 소통, 이해, 상호 존중이 중요합니다. 2023년 10월 쥐띠 별자리는 사랑과 애정에 대한 풍요로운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자신에게 진실하고 소중한 사람들을 받아들이며 평온하고 깊이 있는 사랑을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달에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3년 10월 쥐띠의 사랑 운세와 애인 감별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나 염려해야 할 점은 별자리나 운세는 엔터테인먼트 목적으로 제공되는 정보이며 실제 관계나 애인 감별에 대한 확실한 답을 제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연애와 관계는 많은 개인적인 요소와 상황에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쥐띠 2023년 10월 사랑 운세, 새로운 만남. 10월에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연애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기존 관계 강화, 기존 애인과의 관계를 더 깊고 강화시키는 데 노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솔직한 대화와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보세요. 로맨틱한 순간. 10월은 로맨틱한 분위기를 즐기기에 좋은 시기일 것입니다. 특별한 데이트를 계획하거나 서로에게 로맨틱한 서프라이즈를 준비하세요. 갈등 관리. 모든 관계에서 갈등은 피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갈등을 건설적으로 해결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사랑 언어. 상대방의 사랑 언어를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각 사람은 사랑을 받는 방식이 다를 수 있으므로 상대방의 언어를 알아내고 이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세요. 2023년 10월 쥐띠 별자리는 사랑의 행운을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며 진실하고 온전한 사랑을 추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태도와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면서 쥐띠 별자리는 이번 달에 즐거운 사랑 이야기를 써나갈 것입니다. 쥐띠의 사랑 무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쥐띠분들의 응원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